ESS라는 게 기본적으로 아까 LFP 각형 배터리가 중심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그것과 관련된 소재나 부품 또는 이제 셀 업체를 이제 봐야 되는 거. 셀은 뭐 다 동일합니다. 뭐 삼성도 그렇고 LG도 그렇고 심지어 SK까지도 LFP 셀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건 뭐 동일하고요. 소재나 부품에서 보면 특히 이제 각형 플랫폼에 납품하는 배터리 부품 업체들이 좀 유리하게 되겠죠. 뭐 예를 들면 삼성 SDI에 주로 이제 각형 캐바세일을 납품하고 또는 각형 그 캔을 납품하는 업체들, 뭐 신흥 SEC라든지 상신 EDP라든지 상아프론테크라든지 이런 업체들이 이제 ESS 확대 수요를 혜택을 보게 될 것이고요. 또는 알루미늄 박 같은 케이스는 LFP에서는 코팅을 해서 이제 장착을 하게 됩니다. 우리 알루미늄 박업체 중에서 이런 코팅과 관련된 것들을 이제 어떻게 이제 기술을 확보를 해서 납품을 하게 될지 그런 부분들을 이제 좀 보시면 되는데, 국내에서는 지금 준비되고 있는 업체가 이제 DI 동일이라는 업체가 있습니다.